이제 맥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박수는 나이, 품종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하고요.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는 그 동물병원에 내원했을 때 이제 맥박이나 호흡수를 재다 보면은 이제 긴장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그 호흡수나 그 맥박 같은 경우는 그 정상적인 상태일 때, 긴장하지 않았을 때 재는 것이 어, 매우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동물병원에서 내원을 했을 경우 그 강아지처럼 바로 체크를 하지는 않고 이제 진정 상태가 되거나 좀 시간을 둬서 아이가 좀 진정될 수 있는 방향으로 그 진정을 한 뒤 그 다음에 체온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태가 정상적일 때, 아프지 않을 때 체크를 미리 해두는 것이 좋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쪽에 호흡 같은 경우도 고양이들은 강아지에 비해서 동물병원에 내원을 했을 때 예민해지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안정적일 때, 안정을 시킨 다음에 호흡이나 맥박을 재는 게 좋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적어봤습니다. 쪽에 혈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양이 고혈압에 대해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공통된 그런 범위는 따로 없어요. 그렇기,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아이리스 신장병에 관한 연구를 진행을 하는 그런 조직에서 이거를 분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고양이의 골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고양이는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비해서 좀 유연성이 많이 좋은 편이죠. 그게 왜 좋은 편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척추 운동성이 되게 좋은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몸을 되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뭐 다른 동물들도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고양이는 조그만한 공간에서도 이제 머리가 지나가게 되면은 몸이 이렇게 좀 납작하게 됐다가 납작하게 됐다가 이제 그 휘는 이런 유연성도 좋아서 좀 어, 많은 이런 좁은 공간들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균형 같은 부분은요, 고양이는 이제 꼬리를 이용해서 균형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꼬리는 미추로 이제 형성이 돼 있는데, 이제 뭐 빠른 움직임이나 이제 균형을 잡을 때, 몸의 균형을 잡을 때 꼬리를 이용해서 균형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만약에 높은 곳에 뛰어오를 때는 꼬리를 앞으로 세워서 몸의 중심을 잡고요. 그 다음에 걸을 때는 꼬리로, 꼬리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균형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양이의 치아에 대해서 한번 봐볼 거예요. 치아는 강아지랑은 약간 다른 형태로 돼 있죠. 이거는 그 고기를 찢기 좋은 특수한 형태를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는 어금니를 양쪽에 쌍으로 이루어져 있어 고기를 효율적으로 자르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 어금니가 고양이의 이제 먹는 부분에 굉장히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데, 어금니는 다른 말로 열육치라고 말을 하고요. 이 열육치는 다른 짐승에게도 존재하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고양이과에, 고양이과에게 잘 발달이 돼 있다고 하고요. 이 고양이는 음식을 이렇게 씹어 삼키는 이런 행동 말고 잘라서 먹는 행동이 맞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